반갑습니다. 명품 유기농 쌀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 고향에 명품 유기농 쌀을 구입해 주시면 우리 후손들에게 깨끗한 환경을 물려줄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쌀 브랜드가 1500에서 1900개라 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쌀을 드시고 계십니까? 이렇게 다양한 쌀을 저는 5등급으로 나누어 봅니다. 5등급은 품질 관리가 조금 미흡한 일반 관행재배 쌀입니다. 쌀 포장에 품종명이 혼합이라고 쓰여졌다면 품질 관리가 조금 미흡한 편입니다. 4등급은 한 가지 품종 쌀로 품질 관리와 브랜드화가 잘 된 일반 관행재배 쌀입니다. 브랜드와 가치에 따라 가격이 비싼 쌀도 많습니다. 3등급은 무농약 인증받은 쌀입니다. 2등급은 유기 인증받은 쌀로 명품 유기농 쌀로 분류해 봅니다. 1등급은 유기 인증받은 쌀 중에 볏짚과 녹비나 자연 풀을 이용해서 순수하게 건강하게 가꾼 토양에서 생산된 유기농 쌀을 저는 프리미엄 명품 쌀로 분류해 봅니다. 우리나라의 명품 유기농 쌀 브랜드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벼 유기재배 선구자이신 보성 우리원 강대인 전양순 회장님의 생명의 쌀을 먼저 소개하고 싶습니다. 자연을 살리고 안전하고 바른 먹거리를 생산하는 것이 농업인의 길이고 바른 사람을 기르는 업 또한 농업인의 길이다 하시면서 1977년 유기농업을 시작하여 1995년 국내 최초 벼 유기 인증을 받았습니다. 땅이 건강해야 좋은 먹거리가 난다는 신념으로 볏짚과 부산물인 왕겨, 쌀겨 등을 논에 되돌려주고 녹비도 재배하여 땅심을 좋게 하고 벽실을 파종할 때는 기쁜 마음을 갖고 기도로 좋은 결실을 얻도록 축복한 후 한다고 합니다. 유기농 라이프로 사람과 자연이 함께 살아가는 지구를 만들려는 부모님의 가업을 이어받은 강선아 대표 등 세 자녀들이 가치 있는 유기농산물을 생산하고 노력한다면 분명 이를 인정하는 소비자들도 늘어날 거라는 희망을 가지고 오늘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강진 영동농장 그린음악 쌀입니다. 영동농장은 1998년부터 유기농업을 실천해 왔습니다. 80헥타르 간척지 논 들녘 군데군데 스피커 40대를 설치해 오전에는 모차르트의 피가로의 결혼, 베토벤의 엘리자를 위하여 등의 클래식을, 오후에는 전통음악인 사물놀이, 농악 등의 음악을 들려주고 재배한 쌀입니다. 2017년에는 국내 최초로 미국 USDA 유기농 인증 즉석밥을 미국에 수출하기도 했습니다. 추석 때 햅쌀 4kg 한 포를 선물하면서 클래식 찬송가를 들려주고 재배한 유기농 쌀입니다. 소개하면 받으시는 분들이 아주 행복해 합니다. 비록 작은 선물이지만 스토리도 좋고 더구나 유기농 햅쌀로 맛도 좋아 온 가족이 행복한 추석 밥상을 가졌다고 좋아했습니다. 영동농장을 창립하신 김용복 회장님은 1979년 사우디아라비아에서 배추 재배를 기적적으로 성공하여 귀국해 한사랑 농촌문화재단도 설립하고 한사랑 농촌문화상을 제정하여 농업 농촌 문화 발전에 헌신하신 숨은 일꾼 애국자들을 매년 발굴 시상하고 있습니다. 박사가 유기농으로 재배한 쌀입니다. 이동현 박사는 적정한 온도와 습도에서 싹 틔운 발아현미에 뇌세포 대사를 촉진시키고 고혈압을 예방하는 가바 성분이 백미보다 10배, 현미보다 3 내지 5배 많고 혈액순환 개선과 콜레스테롤 조절 효능이 있는 옥타코사놀, 그 외에 감마오리자놀, 아라비녹실란 등의 기능성 성분이 풍부함을 농촌진흥청, 전남대학교, 분당제생병원과 공동연구로 입증하여 유기농 발아현미, 발아오색 미숫가루, 누룽지, 시리얼, 쌀가루 등 다양한 제품을 생산 판매하고 있습니다. 흙이 흙끼리 사귀고 흙이 벼와 사귀고 흙이 미생물과 곤충과 작은 동물과 사귀며 만든 땅의 힘으로 벼농사를 짓는다 합니다. 매일 우리가 먹는 밥 아무 쌀이나 먹을 수는 없잖아요. 이동현 박사는 국민의 건강과 환경을 살리는 유기농 쌀 농사, 유기농 천국을 오늘도 꿈꾸며 실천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세 가지만 소개했습니다만 여러분 고향에 이런 명품 유기농 쌀이 많이 있습니다. 고향사랑, 우리 후손들이 살아갈 깨끗한 환경 만들어가는 마음으로 여러분의 고향 유기농 쌀 꼭 사 드세요.
제가 소비자들에게 강의할 때 유기농 쌀 드십니까? 여쭈면 비싸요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물론 경제적으로 어려우신 분들, 가족 식구가 많으시면 부담되지요. 일반 쌀은 1kg에 2,500원에서 브랜드가 소문난 고품질 쌀은 5,000원, 6,000원도 넘기도 합니다. 유기농 쌀은 4,000원에서 6,000원 정도입니다. 국민 1인당 쌀 소비량이 1년 56kg, 한 달에 4.5kg 정도밖에 안 됩니다. 한 달 쌀 구입 비용이 일반 쌀로는 12,000원, 유기농 쌀은 18,000원 정도 소요됩니다. 밥 한 공기 쌀 가격은 아이들은 쌀 60g 정도로 일반 쌀로는 150원, 유기농 쌀로는 240원입니다. 어른들은 100g 정도, 일반 쌀로는 250원, 유기농 쌀로는 400원입니다. 커피 4잔 가격이면 한 달 먹을 명품 유기농 쌀 구입할 수 있습니다. 우리 국민 모두가 유기농 쌀을 먹어야 되는데 아직은 유기농 쌀 생산량이 많지 않기에 우선 1,000만 우리 학생들과 군대 간 우리 자녀들 50만 명에게 유기농 쌀을 먹입시다. 당신이 먹는 게 3대를 간다고 이전 유튜브에서 말씀드렸듯이 임산부, 신혼부부도 최우선적으로 먹게 해야 합니다. 저는 우리 국민 모두가 유기농 쌀을 먹는 공정사회를 꿈꿉니다. 정부가 1조 내지 3조 투자하여 벼농사 100% 유기농으로 추진하면 우리 국민 모두가 건강한 명품 유기농 쌀을 일반 쌀 가격 2,500원 정도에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습니다. 또한 깨끗한 환경을 우리 자손들에게 물려줄 수 있습니다. K-유기농 세계 1등 유기농 선도 국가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세상 빨리 오게 하려면 유기농 의식과 강한 의지가 있는 대통령을 선출합시다. 다음에는 명품 유기농 딸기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